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평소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왜냐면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조용히 그러나 아주 크게 꿈틀거리고 있는 흐름을 하나 정확하게 이야기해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른다 이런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전 세계 두 거대의 기업 창업자 일론 머스크와 제프 베이조스의 싸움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번지기 시작하는 구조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시바이누가 위치해 있습니다. 머스크, 베이조스 두 사람이 왜 모든 사업에서 부딪힐까요? 일론 머스크와 제프 베이조스 이 두 사람은 단순한 부자 경쟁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인류가 향하고 있는 네 가지 핵심 산업에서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는 중인데요. 첫 번째는 우주 산업입니다. 스페이스X, 블루오리진, 누가 지구 밖 인터넷망을 장악하느냐 싸움으로 볼 수 있죠. 두 번째는 AI, xAI, AWS 기반 AI 인프라, AI 학습 클라우드 패권 전쟁입니다. 세 번째는 플랫폼 전쟁, 일론 머스크의 X 그리고 베이조스의 아마존, 쇼핑, 광고, 컨텐츠, 결제 영역이 겹치면서 충돌하고 있죠. 네 번째는 미디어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X뉴스 그리고 베이조스의 워싱턴 포스트, 여론 형성 싸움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네 가지 산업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승자가 하나만 존재할 수 있는 시장이라는 겁니다. 즉, 이 둘은 전략적으로 반드시 부딪힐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럼 이 싸움이 왜 암호화폐로 넘어올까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앞으로 우주, AI, 플랫폼, 클라우드 시장에서는 디지털 결제, 토큰화, 보상 시스템이 필수 요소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머스크는 이미 분명한 신호를 보냈습니다. 도지코인은 내 생태계의 공식 화폐다. 테슬라 일부 결제, 그리고 스페이스X의 굿즈, X 플랫폼 내 프로모션, 이 모든 것에 도지가 꾸준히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머스크의 생태계 도지코인 기반 경제권이 이미 형성이 되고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만 보면 그럼 그냥 도지가 왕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베이조스는 도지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왜일까요? 머스크 브랜드와 너무 겹치기 때문입니다. 규제, 이미지 리스크, 경쟁자 생태계 지원이 되고 있고 글로벌 commerce와도 맞지 않죠. 그래서 베이조스가 선택할 단 하나의 조건이 생깁니다. 머스크와 대비되는 상징성, commerce 적합성, 글로벌 확장성, 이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코인은 사실상 하나뿐입니다. 바로 시바이누. 그렇다면 시바이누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 이유는 뭘까요? 시바이누는 얼굴이 없습니다. 비트코인은 사토시, 도지코인은 머스크, 이더리움은 비탈릭. 하지만 시바이누는 특정 인물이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떤 기업, 어떤 플랫폼도 부담 없이 채택이 가능한 구조인 거죠. 베이조스 같은 대기업이 선택하긴 쉬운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본 금융청 그린리스트 등록. 여러분, 이건 엄청난 사건입니다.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규제가 까다로운 나라입니다. 그 나라에서 시바이누를 정식 우량 코인으로 인정했습니다. 이 말은 곧 글로벌 기업 입장에서 리스크가 줄었다는 뜻이고 결제 통화로 용이하게 변했다라는 거죠. 대형 플랫폼에서 채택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즉, 기업이 선택할 수 있는 밈코인이라는 증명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미 commerce 친화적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죠. 아마존 기프트 카드 구매 가능, 수십 개의 결제 플랫폼 지원, 실제 상품 결제 시스템과 연결되는 코인. 머스크의 도지는 팬덤 결제 중심이고 시바이누는 실사용 결제 중심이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지에는 없는 기술적 구조가 있습니다. 자체 레이어 2, 자동 소각 구조, 생태계 확장, AI assistant 연동 등. 기업 입장에서 보면 도지는 펜싱 기반, 시바이누는 시스템 기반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머스크, 베이조스의 구도가 코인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요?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베이조스가 시바이누를 공식적으로 발표해야만 시장이 움직일까요? 정답은 no입니다. 베이조스가 말 한마디 하지 않아도 아마존, AWS, 블루 오리진 생태계에서 단 하나의 변화만 나와도 시장은 폭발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블루 오리진 결제 옵션에 시바이누가 추가되면 어떨까요? 스페이스X는 도지, 블루 오리진은 시바이누, 우주 밈코인 경쟁이라는 초대형 네거티브가 탄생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아마존 페이 테스트에 시바이누가 조용히 포함된다면 공식 발표 없이 내부 테스트만 있어도 뉴스 대폭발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AWS 내 스타트업 결제 툴에 시바이누가 지원이 되면 AWS는 전 세계 AI tech 기업들이 쓰는 플랫폼으로 기업용 결제로 채택이 되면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이건 구조적으로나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꿈틀거리는 모습으로 보나 현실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언제 발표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시나리오인 거죠. 여러분, 지금 이 흐름은 선동이나 희망이 아닙니다. 이미 전 세계 산업 구조가 머스크, 베이조스 양분화로 구조가 흘러가고 있고 그 속에서 시바이누가 차지하는 위치가 너무나 논리적으로 설명이 됩니다. 시바이누는 얼굴이 없죠. 기업 채택에 부담이 적습니다. 일본 규제도 통과했습니다. 글로벌 신뢰도도 확보했죠. commerce 기반이죠. 아마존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기술 확장성도 뛰어납니다. 도지보다 기업 친화적이죠. 밈코인 서사에서 머스크의 반대편 역할을 합니다. 요약을 해보면 도지는 머스크의 상징이고 시바이누는 머스크의 반대편에서 새로운 서사를 만들 준비가 끝난 코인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구도는 언젠가 반드시 터질 네거티브입니다. 지금 시장이 조용한 이유는 이 서사가 아직 본격적으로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작되는 순간 이건 단순한 코인 상승이 아니라 시장 구조의 판도가 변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히 시바이누가 오를 수 있다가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더 큰 그림입니다. 우리는 지금 두 글로벌 기업 패권 전쟁이 밈코인 시장의 판도를 다시 쓰는 순간을 보고 있습니다. 과거 밈코인은 단순한 장난감, 밈, 유행처럼 취급됐지만 이제는 완전히 다른 수준의 무대에 올라갔습니다. 우주산업, 글로벌 결제, AI 인프라, 플랫폼 경제, 이 네 가지 산업은 앞으로 10년 동안 세상을 지배할 핵심 산업입니다. 그리고 이 산업을 이끌 두 인물, 머스크와 베이조스, 각각 경제권을 만들고 있고 그 전쟁에 화폐가 필요합니다. 머스크는 이미 도지를 선택했습니다. 그럼 베이조스는 빈자리에 가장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는 구조를 가진 코인은 전 세계에 단 하나뿐이라는 겁니다.
기술, 규제, 결제, 확장성, 브랜드 부담도 제로인 기업이 채택하기 가장 쉬운 밈코인은 시바이누뿐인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오늘 당장 시바이누가 폭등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거대한 구조적인 흐름이 하나 만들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큰 기회는 항상 이런 구조적 흐름이 막 시작될 때 찾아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뉴스가 나오고 난 뒤에 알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기회가 지나간 뒤가 되죠. 아직은 조용하고 누구도 크게 떠들진 않지만 이 구조가 맞물리는 순간 밈코인 시장은 이전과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겁니다. 이건 단기 가격 예측이 아니라 다음 10년을 결정할 거대한 네거티브의 초입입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머스크와 베이조스의 전쟁, 그리고 시바이누 같은 코인 움직임까지 살펴봐야 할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가 투자자이기 때문이겠죠. 이 거대한 흐름을 읽는 사람과 읽지 못하는 사람의 계좌는 시간이 갈수록 극단적으로 달라지기 때문일 겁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보겠습니다. 우리가 왜 투자를 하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 더 나은 삶, 경제적 자유, 결국 돈을 더 벌기 위해서죠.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모든 사람이 똑같은 방법으로 투자를 하는데 과연 누가 더 크게 벌 수 있을까요? 남들과 같은 방식으로는 절대 인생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수년 동안 그럼 개인 투자자가 폭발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전략은 무엇인가? 이 질문을 끊임없이 고민해왔고 지난 8년 동안 수천 개의 데이터와 실제 시장의 흐름을 대입해온 끝에 일반 투자자들은 평생 깨닫기 어려운 단 하나의 원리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비대칭적 유동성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는 순간 왜 어떤 사람들은 적은 돈으로도 수십, 수백 배씩 벌어가는지 그 이유가 명확하게 보입니다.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손실은 작게, 수익은 끝없이 커질 수 있는 구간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 이 구간에서는 정말 적은 돈으로도 10배, 100배까지 성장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기회는 지금도 조용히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흐름을 읽을 줄 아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수익 차이는 앞으로 시간이 갈수록 압도적으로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시장이 조용한 구간일 때 이 원리를 이해한 사람이 다음 사이클의 수익 대부분을 가져갑니다. 시바이누, 도지코인, 페페. 지난 10년간 폭등했던 코인들의 출발점을 추적해보면 모두 하나의 흐름이 반복됩니다. 폭등은 항상 소수만 남아있는 조용한 구간에서 시작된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공포로 떠난 뒤 시장은 가벼워지고 작은 자본으로도 큰 가격 변동이 가능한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바로 이 순간이 비대칭적 유동성이 가장 강하게 생기는 지점이죠. 그래서 저는 이 원리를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정리한 책 자본의 방향을 만들었습니다. 이 책에는 어떤 흐름이 오면 기회가 열리는지, 거래소마다 어떤 설정을 해야 하는지, 초보자도 그대로 따라하면 폭등 초기 구간을 찾을 수 있는 체크리스트까지 실전에서 바로 쓸 수 있도록 가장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 두었습니다. 또 폭등 직전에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흐름들, 예를 들어 고래가 빠져나갔다 들어오는 신호, 거래량이 비정상적으로 축소되는 구간, 투자 심리의 극단적인 변화, 이런 신호들이 한 곳에 모이는 순간 그 자리가 바로 다음 폭등의 시작입니다. 이 과정을 전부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게 단계별 체크리스트도 구성해 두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어떤 코인을 사야 하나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 언제 사야 폭발적인 수익이 가능한가? 이 책이 바로 그 타이밍을 알려주는 지침서입니다. 여러분의 투자금을 가장 빠르고 가장 효율적으로 키우는 방법. 그건 종목 선택이 아니라 폭등이 시작되는 지점을 읽어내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 핵심 내용들을 영상에서 모두 설명해드리긴 어렵기 때문에 한 권의 책으로 정리해 무료로 제공해드리려고 합니다. 판매 목적이 절대 아닙니다. 제 채널을 찾아와 주신 분들 중 정말 필요하신 분들께 꼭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주말이든 퇴근 후든 여러분들이 편한 시간에 천천히 읽어볼 수 있도록 링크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제발 다음 기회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정말 폭등의 초기 신호를 알고 싶으신 분들만 댓글에 도서 신청이라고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후 댓글에 도서 신청이라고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댓글 작성이 번거로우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포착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확인 후 바로 자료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돈을 가장 효율적으로 극대화하는 방법은 어떤 코인을 고르는지가 아니라 폭등이 시작되는 출발점을 아는 것입니다. 이 책은 여러분이 왜 나는 그때 못 들어갔을까 라는 후회를 끝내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더 유익한 자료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